자, 오늘도 피비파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피비파마 오늘 좀 많이 하락을 하고 있네요. 저 최근에 지속적으로 좀 살펴보고 있는데 어, 오늘도 좀 살펴볼 거고요. 최근에 피비파마 프레스티지 바이오로직스 약자입니다. 네, 이슈됐던 부분은 바이오 제약기업이 상장한 부분이 되겠죠. 그래서 뭐 시총이 이조 칠천억대 현재 네, 기록을 하고 있고요. 관련해가지고 백신 등등 기대감, 뭐 아이피오로 인한 자금 조달력도 탄탄한 상황 되겠습니다. 자, 피비파마는 뭐 저희 지속적으로 말씀드렸고 매도 포인트도 여러 번 좀 말씀을 드렸습니다. 어, 마지막으로 말씀드린 건 십오 일이었고요. 이틀 전이었네요. 그죠? 이틀 전 기준으로 피비파마 같은 경우 십 분봉 기준으로 백이십이 평 대응 추천을 드렸습니다. 이탈 없으면 홀딩이고 이탈하면 매도 추천을 드렸고요. 뭐 강하게 다시 재돌파 마감 나오면 재매수 가능합니다 라고 말씀드렸는데 뭐 돌파 마감 제대로 나오지 못했고 십오 일날 예, 마지막 이탈을 했었습니다. 이때 한번 나왔다가 다시 이탈했었네요. 그죠? 예, 그런 흐름이었고요. 그 후로는 뭐 이때도 돌파하지 못했고요. 쭉 밀려왔습니다. 자, 그럼 앞으로 어떻게 대응 이어주시면 좋을까요? 간단합니다. 흐름이 지금 이렇게 된 만큼 일단 뭐 일시적이나마 좀 쉬어가는 환경은 좀 불가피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조금 여유롭게 접근을 좀 이어주셔야 되겠고요. 어, 지금 상황에서는 육십 분봉도 아직 차트가 형성이 잘 안 돼 있으니 네, 십 분봉 기준 백팔십이 평으로 수정을 좀 드리겠고, 이거 돌파 마감 나오면 재매수 가능합니다. 또 신규 가능합니다. 추매 가능합니다. 아, 반대로 이거 돌파 마감이 안 나온다면 뭐 계속 좀 하락을 하고 있는다는 얘기겠죠. 네, 그러다 보니까 네, 보라색 라인 백팔십이 평 예의주시해서 보시고요. 어, 돌파 마감하면 재매수해서 또 보시면 되겠고, 지금 당장은 결과론적으로 관망을 좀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종목 자체가 뭐 상장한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기업의 가치를 저희가 판단하는 건 좀 오류를 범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신중하게 좀 접근을 이어주시면 좋겠고요. 뭐 이전 같은 경우는 저희가 이때랑 이때 해가지고 매도 타이밍을 두 번 잡았던 것 같아요. 그죠? 네. 또 앞으로 이슈 있으면 또 언제든지 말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라겠습니다. 그러면 저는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.